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 경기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2억대 복층인데요. 네, 앞에 view는 이렇습니다. 자, 테라스는 엄청 큽니다. 네, 테라스는 크게 잘 빠져 있고요. 또 들어가는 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좌우측에 조명 켜져 있고요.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 들어보시면은 방은 없고 그냥 통 거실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높게 되어 있고요. 네, 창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네, 2억대 복층 찾기 쉽지 않은데요. 2억대 복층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위에 창호 나와 있고요. 자, 그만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벌바우 계단인데요. 네, 좀 아쉬운 것은 구멍이 좀 뚫려 있네요. 네, 방으로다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방으로 나와 있고요. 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설치되어 있어서. 들어오시면 바닥은 폴리싱 타일, 좌측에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일괄소 등 우측에 신발장 3칸 되어 있습니다. 네, 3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좌측이 주방입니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곳이고요. 네, 안쪽으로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방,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그리고 거실, 네, 안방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복층 올라가는 방이고요. 네, 여기 주방 모습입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 아이보리 색깔로 되어 있고, 또 식탁 등 아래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 5명 식사 가능하고요. 전기 쿡탑과 싱크볼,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냉장고 부스는 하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다용도실, 여기다가 추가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세탁기 놓고 이쪽에다가 김치 냉장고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 방이고요. 네, 여기 공용 욕실, 공용 욕실. 네. 크진 않습니다. 실평수가 이제 25평밖에 안 돼요. 참고해 주시고 2억대라는 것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거실이고요. 앞에 view는 뭐 막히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네, 마지막 안방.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 욕실 보시겠습니다. 안방 욕실. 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자, 2억대 복층. 네. 2억대 복층 보셨습니다. 뭐 크진 않지만 2억대 복층 찾는 분 있다면 여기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